어, 이번 내용은 중간중간 어떤 메시지를 줘야 되는 경우, 그리고 뭔가 알림을 표시해야 되는 경우, 아니면 여러분들이 다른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드로잉한 이미지를 키네마스터의 프로젝트의 한 일부분으로 어, 가져와서 배치하는 그런 경우에도 적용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어, 배경이 되는 이미지도 선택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간단하게 단색으로 채워진 그러한 배경 이미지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 배경이 되는 것을 먼저 메인 타임라인에 배치해야 되기 때문에 playhead를 현재 아무것도 배치되지 않은 부분으로 이동시켜 놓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미디어, 자, 그리고 이미지 에셋, 자, 이렇게 키네마스터에서 제공하는 이미지들을 보여줍니다. 어, 단면도 있지만 어, 또 다른 그 이미지가 들어있는 배경도 선택이 가능한데요. 어, 여기서는 단면 색상으로 되어 있는 배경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 색상을 선택할 거고요. 자, 그리고 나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 타임라인에 배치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고요. 자, 메인 타임라인에 배치되어 있는 배경을 선택을 하고 어, 색상을 변경이 가능해요. 자, 선택하고 메뉴 화면에 가서 어, 가운데 있는 색상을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노란색으로 되어 있지만 그 외에 다른 색도 여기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변경하고자 하는 색상으로 변경을 시켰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배경에 시작되는 위치로 playhead를 이동시킨 다음에 이 배경 안에서 보여줄 어, 그런 이미지를 가져오겠습니다. 자, 레이어 선택하고요. 자, 미디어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저장한 그러한 이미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 오면 될 텐데요. 영상 말고 이미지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선택하겠습니다. 이때 이미지는 되도록이면 피엔지 파일로 저장되어 있는 이미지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배경 색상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사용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 피엔지 파일이 아닌 경우에는 그 이미지의 외곽에 있는 색상이 나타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피엔지 파일이 가장 좋고요. 자, 이렇게 레이어로 배치되어 있는 이미지에 대한 크기를 조정하고 또 위치도 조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경과 배경에 보여질 이미지를 배치한 다음에 이 클립에서 보여줄 메시지를, 텍스트를 집어넣어야 되는데요. 텍스트를 직접 입력하지 않고 클립 그래픽이라는 기능을 한번 이용해서 텍스트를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메인 타임라인에 배치한 어, 배경을 선택하고요. 어, 메뉴 중에 클립 그래픽을 선택을 합니다. 자, 몇 가지를 선택해 보면 어떤 효과가 나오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어, 뭐가 나오냐면 타이틀은 여기에 라고 하는 부분이 나오죠. 바로 그 부분에 글자를 넣어주면 됩니다. 자, 하나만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틀 텍스트 부분을 터치하면 이렇게 입력할 수 있는 화면으로 바뀌어요. 자, 여기서 내용을 입력하고 확인해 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적용을 시켜 보겠습니다. 플레이어들을 현재 배경 앞에다 옮겨 놓고요. 자, 그리고 어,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 효과와 더불어서 글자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 부분도 다른 것으로 바꾸거나 어, 삭제하고자 한다면 이 효과가 적용된 클립을 선택하고요. 클립 그래픽으로 가서 없음을 선택하거나 여기서 다른 걸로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입력한 글자에 대해서도 글꼴을 변경할 수 있는데요. 다시 한번 선택해 볼까요? 자, 하나의 클립 그래픽을 선택을 하고요. 어, 세부적인 내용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글자가 입력되어 있는 부분을 터치하면 이렇게 글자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뜨죠. 자, 이 상태에서 A라고 되어 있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자, 터치해 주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 글꼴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